어깨 높이가 다르고 한쪽 어깨가 계속 아프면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픈 쪽이 문제겠지? 어깨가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아프면 올라간 쪽이 문제인가 보다 생각하시고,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어, 내려간 쪽이 문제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픈 쪽만 주무르고 아픈 쪽만 스트레칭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요, 어깨 높이가 다르면서 한쪽 어깨만 아플 때는 어디가 아픈지보다 왜 이렇게 된 걸까? 왜 이렇게 됐는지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깨 높이랑 어깨 통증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 건지 기초적인 그 이야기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깨 높이는 도대체 어디에서 어떤 기준으로 결정되는 걸까요? 이럴 때 전문가들은요, 어깨 높이부터 딱 보지 않습니다. 어깨를 판단할 때는요, 등 뒤쪽에 흉추 이 번이라는 지점을 먼저 봅니다. 날개뼈 위쪽에 어, 끝을 삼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삼각이 흉추 이 번이랑 수평을 이루고 있으면 어깨가 비교적 정상적인 위치에 있다고 판단합니다. 만약에 한쪽 삼각이 흉추 이 번보다 위에 있으면 그쪽 어깨는 이렇게 올라간 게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흉추 이 번보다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처진 어깨처럼 보이게 되거나 그 부분이 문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날개뼈의 어, 삼각 말고 아래쪽은 하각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하각은 흉추 칠 번이랑 수평을 이루는 게 기준입니다. 그래서 흉추랑 날개뼈가 서로 어떤 위치 관계에 있는지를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핵심입니다. 어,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하나 드리자면요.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쪽은요, 이미 근육이 많이 긴장돼 있거나 짧아진 상태로 딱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반대편이 그걸 대신 버텨주다가 아프기 시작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이거를 이렇게 비유를 할 때가 있는데요. 통증에는요, 가해자랑 피해자가 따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특정한 사건이 생기면 보통은 잘못이 가해자에게 있잖아요. 우리 인체도 비슷합니다. 눈에 띄게 문제를 만들고 있는 쪽이 있고요. 그걸 대신 감당하다가 아파지는 쪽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혹시 한쪽 어깨만 계속 불편하시다면요, 이제는 아픈 쪽만 보지 마시고 어디에서부터 어깨 높이가 좀 달라진 걸까, 그리고 내 흉추 이 번이랑 날개뼈 삼각의 위치가 서로 맞아 있는지 한 번쯤은 같이 생각해보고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편안한 하루가 되시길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